야들아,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단가? 허리끼 졸라매 마련한 쌈짓돈으로 시장 바다가 쎄가 빠지게 지지고 볶고 끼려가 조상님들 좋아라 하는 음식들 잔뜩 차려놓고 제사도 잘 지내고 성묘도 다녀왔는데, 아휴, 우째 이놈의 돈줄이 꽉 막혔을꼬 했던 적 다들 있제? 그게 다 말 한마디, 행동 하나 때문인기라. 자, 오늘은 할미가 딱 세 가지만 일러줄라니까 잘들 들어보더라고. 그 전에 먼저 금전운 들어오는 부적 톡톡 두 번 두드리고 복 받고 시작하자. 다들 복들 두드렸지? 인자 세 가지 후딱 일러줬구마. 첫째, 자랑 금지. 말로 복을 까먹는다. 명절만 되면 자식 자랑, 손주 자랑 징글징글 하구먼. 그만들 좀 혀. 자랑은 좋지만 듣는 귀가 시기하고 질투하면 그 복이 자빠져 불어. 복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질투요. 자랑보다는 고맙다, 감사하다 이 말이 복 부르는 소리여. 그러니까 이번 추석에는 자랑들 말더라고. 둘째, 입씨름 금지. 조상님이 오시다가 돌아간다. 제사상 앞에서 말싸움 하면 조상님이 오시다 말고 돌아가셔. 자손들 어찌 잘 사나 둘러보시러 오셨다가 집안이 아직도 속이 시끄럽구나 하시면서 말이여. 입씨름은 복씨름이여. 그날 싸움 한 번에 1년 복이 나간다니께. 알아서들 잘혀. 알겠지? 셋째, 집에 대한 불평 금지. 성주신이 떠난다. 무심코 애들이 크니 집이 좁네, 답답하네, 어쩌네 하는 그 가땅차는 말들. 그 말 한마디에 성주신이 고개를 확 돌려불어. 이놈들 내 집을 흉보다니 하고 떠나버린다니께. 지금 사는 집을 아끼고 감사해야 복이 집안 구석구석 차는 법이여. 알아들었단가? 이 세 가지만 안 해도 복이 제 발로 굴러 들어올 텐께 좌우지간 명심하고 차례 잘들 지내그라. 또 보제이.